누구나 easy 미국보험. 안녕하세요. 보험이지의 이주연입니다. 제가 오늘 매릴랜드 제섭이라는 곳에 한인을 돕는 한인 장례사분이 계시다고 하여 찾아왔는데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 또는 장례를 치르실 때 장례 준비 과정이 어떻게 되실 수 있는지 장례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시죠. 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바쁘실 거라고 예상되는데 오늘 이렇게 어렵게 스케줄을 잡아서 모셨습니다.
많이 바빴죠.
우리 한인을 돕는 장의사 사모님 조윤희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국에서 한인 장의사 분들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언제부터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 일을 시작한 거는 우리 친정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돈이 없었어요. 그런데 장의사에서 나 지금 돈 하나도 없는데 아버지 장례 좀 해야 되겠고 최소한 얼마 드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5,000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이제 30년 전 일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더 이상 드는 거 없냐 했더니 없대요. 그래서 나는 순진하게 그렇게 했는데 하고 나니까 6,800불이 차지가 됐어요. 아, 그래서 6,800불 때문에 그 funeral home에 7시간을 바보 노릇하는 게 거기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explain, 그러니까 나를 이거를 왜 이렇게 됐는가를 도와줘라. 니네들 말을 이렇게 했었는데 왜 이렇게 받냐. 그랬는데 나타나지도 않아요. 돈은 냈는데. 그래서 억울해서 알아야 되겠다. 왜냐면 엄마가 살아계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럼 자기 그 funeral home에 오래요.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갔어요. 갔는데 거기서 그 사람들이 다 이렇게 저렇게 가르쳐 주는데 근데 그냥 하려고 든 건 아니었는데 내 주위에 친구 엄마니 뭐 이웃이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장례를 걔한테 물어 물어 찾아 찾아 이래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돕다 보니까 아, 이거를 안 도와주면 안 되겠어. 한국 사람이 없어요. 한국말 하는 사람도 없지.
그쵸.
그렇다고 영어 잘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돌아가는 내막은 내가 잘 아니까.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길로 들어선 거예요.
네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마 한인분들도 많이 돌아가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지금 아마 지금 장의 센터가 많이 바쁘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 많이 했어요. 네, 네.
많이 바빴죠. 많이 바빴고, 그다음에 코로나를 이제 사람들은 굉장히 겁을 먹는데 거기에 대한 대처가 있고, 그거 하는 일에 대해서는 또 그게 잠재하고 있지 이렇게 스치지 않으면 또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그 코로나로 인해서 그냥 그 embalming도 못하고 그냥 바로 burial하고 그다음에 그냥 바로 화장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청 많이 했어요.
네. 그렇게 갑작스럽게 이제 돌아가셨게 돼가지고 미리 플랜을 안 해놓으시고 장례 비용이 막 이렇게 갑자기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 어떤 식으로 이제 결제 처리를
어떻게 하냐면요. 너무 없는데 돌아가셨어요. 지금 카운티에서 그 좀 절차가 좀 복잡하지만 정부에서 돈 대주는 게 있어요. 지금 제일 제일 힘든 게 돈은 없고 장래가 이제 곧 생길 것 같다 이런 생각하시면서도 미처 손을 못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럴 때는 저한테 한 번쯤 전화해 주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방법을 주고 미리 전에 연락만 해도 그러면은 방법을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유가 없어도 거기에 대한 준비는 조금이라도 해야지 되겠다는 그 생각을 해요.
네. 최소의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가게 되나요?
매년 오르니까 이제 요즘 금액으로 얘기한다면은 지금 저기 저 어디야 제가 얘기하는 버지니아 쪽은 엄청 비싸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하고 거기하고 룰이 틀려요. 그냥 그때 상황에서 있다 없다 뭐도 어떤 설명을 주면, 아, 이럴 때는 이 집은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게 필요하다. 돈 안 드는 게 필요하다. 돈 조금 드는 게 필요하다. 요걸 설명을 해주죠. 장례 비용도 그렇고 그 묘지 장지에서도 매년 올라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오늘 뭐 10,000불에 계약을 했다. 그러면 20년 있다가도 10,000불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못 하시는 분이 더 많으시고, 예, 그래서 안타까운 면이 좀 있죠.
저번에 이제 전화로 잠깐 인터뷰를 했을 때 말씀해 주셨던 게 미국 분들은 이제 장례에 관해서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놓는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에 비해서 이제 저희 한국 분들은 좀 어떤?
네네. 네. 없어요. 요즘에 이제 제가 세미나를 좀 했었을 때, 이제 많은 사람이 조금 알려는 줬죠.
네. 네.
그런데 당장 밥 먹기 힘드니까 거기까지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세가 이제 70, 80 막 그때서야 이제 우왕좌왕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뭐 매장을 할 거다. 아니면 매장에 대해서 뭐뭐뭐뭐 이제 거기에 다 이제 title이 나와요. 그러면은 그걸 다 프로세스 해가지고 processing이 이제 될 때 down pay를 10%, 20% 해줘가지고 그 다음에 매달 분리를 내는 거예요. Payment로.
네.
한 40, 50만 되면요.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줄 정도로 다 여기 계약을 해서 그 다음에 네가 이거 알아서 네 거니까 해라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아, 진짜요?
예, 예.
예, 아무래도 뭐 자식으로서 조금 걱정이 돼서 부모님한테 얘기하기에도 아무래도 예민하죠.
네.
<laughs> 부모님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요, 예를 들어 그분이 이제 보험이 들었어, 생명보험이.
네. 네.
그걸 미리 얘기 안 해야 돼요. 얘기하면은요, 돈 더 받아요.
아, 아, 진짜로요?
예, 여기도 그래요.
어,
우리 쪽도 그래요. 근데 저는 양심껏 해주죠.
어,
왜냐면 이 사람들은 그 보험을 내려고 했는데 그냥 이 사람들이 볼 때는 이제 꽁돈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이 funeral home에서.
아,
그러면 조금 더 받아도 표 안 나거든요. 그리고 당장 돈 안 받고 그거 다 처리해서 일주일, 이주일, 한 달, 두 달 그때 가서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더 엑스트라로 받아도 뭐라고 말 못해요, 가족이. 근데 그거를 protection 해주죠, 저희는.
음.
양심껏.
그럼 생명보험 있으신 분들이 뭐 따로 이렇게 폼을 작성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funeral home에서 이렇게 결제 요청이 가는 건가요?
예, 그럼요. 거기에, 예, 보험 들은 그 계약서 이런 거 다 가져오시면요. 저희가 다 그거 봐서 다 해서 도와줘요.
아, 네네.
예.
아,
버지니아에서 돌아가셨다 버지니아에 갈 일이 필요가 없어요.
네.
라이센스 있는 장의사가 있어요. 다 이렇게 버지니아 매릴랜드 있는데 그냥 그쪽 가서 의뢰해도요.
네네. 네.
장례는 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기본으로 알면요.
네. 네네.
돈을 많이 세이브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걸 모르는 거야.
음, 음. 아, 오늘 이렇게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이제 개인적으로 <laughs> 나중에 또 여쭤볼 게 너무 많고요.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네, 인터뷰 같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도 이거 열심히 활동.